네, 이번엔 TRUMP 전 대통령 관련 소식입니다. TRUMP 전 대통령이 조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 하락을 발판 삼아 이제 오는 2024년 대선 출마 등 재기를 노리고 있지만 그 상황은 녹록치 않습니다. 바로 지난해 1월 6일 연방의회 의사당 폭동 사태 관련 책임론이 본격화되면서 또 개인 사업체의 탈세와 금융사기 혐의까지 둘러싼 검찰 수사망까지 조여오기 때문입니다. 자, 심지어 연방대법원이 지난해 발생했던 연방의회 난입 사태 당시 백악관 내부 상황을 담은 기밀 문건의 열람을 허락하면서 이제 TRUMP 전 대통령에 대한 내란 선동 혐의 기소 가능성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민주당이 주도하는 특위는 TRUMP 지지자들의 바이든의 대선 승리를 인증할 상하원 회의를 막기 위해 지난해 의사당에 난입하는 동안 과연 TRUMP가 누구와 통화하고 또 어떠한 무슨 지시를 내렸는지 구체적 행적을 밝힐 수 있는 문건 약 700여 건을 국립문서보관소에서 받아볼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물론 이에 대해 TRUMP 측은 대통령 기밀 유지 특권을 들어 문건 공개를 막기 위한 소송을 벌였지만 1심과 2심에서 모두 패소한 뒤 대법원에 상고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대법원도 TRUMP 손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이 대법관 9명 중 보수 대법관이 6명인데도 트럼프의 손을 들어준 이는 단 한 명뿐이었습니다. 물론 이뿐만이 아닙니다. 연방하원 지난해 1월 6일 특별조사위원회는 그동안 폭동 가담자 700여 명을 기소한 데 이어 이제 TRUMP 최측근에 대한 조사에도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이틀 전 이미 전해드렸지만 트럼프의 대선 불복 소송전을 주도했던 루돌프 줄리아니 변호사 등 법률팀 핵심 관계자 4명이 소환됐고, 어제는 트럼프의 차남 에릭 트럼프와 장남의 여친이자 TRUMP 캠프의 자금 모금을 책임졌던 킴벌리 길포일의 통화 기록까지 확보해 지지층들의 불법 행위를 부추겼는지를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물론 지난달 특위가 공개한 조사 보고서에 따르면 마크 메도스 당시 백악관 비서실장이 의회 폭동 전날 TRUMP 지지자들에게 폭력 행동을 한다고 해도 주 방위군이 출동해 보호할 것이라고 약속한 것으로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상황이 이처럼 트럼프를 점점 더 옥죄게 되면서 정치 전문 매체 더 힐은 이제 연방검찰이 TRUMP 전 대통령을 내란 선동 혐의로 기소할 가능성을 저울질하고 있다는 보도도 내보냈습니다. 물론 트럼프를 기소할 증거는 충분하지만 기소를 한 뒤 유죄 판결로 이어지지 못할 경우 그 정치적 후폭풍이 일 수도 있다는 신중론도 만만치 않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한편 TRUMP 그룹 금융사기 의혹을 3년째 수사 중인 뉴욕주 검찰, 어제 이 시간 전해드렸듯이 TRUMP 전 대통령 일가의 사기 수법을 상세히 나열한 법원 제출 보고서를 공개했습니다. 이 트럼프가 세금을 내야 될 때는 자산을 축소하고 또 은행 대출이나 보험, 그리고 세금 공제 혜택을 받을 때는 자산 가치를 부풀렸다는 것이 핵심 혐의입니다.
이제 뉴욕 검찰이 기소 전 구체적 혐의를 공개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로 TRUMP 전 대통령과 장남 도널드 TRUMP 주니어, 장녀인 이방카 등이 검찰 소환을 계속 거부하자 이른바 망신주기에 돌입했다는 이야기도 오늘 나왔는데요. 자, 일단 TRUMP 측은 뉴욕 검찰총장이 정치적 목적으로 마녀 사냥을 계속 이어가고 있다고 반발하고 있습니다.